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경민 선생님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번 시간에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에 대해서 한번 다시 배워볼 거예요. 여기 내용은 여러분들이 어렵진 않지만 한 가지 공식을 무조건적으로 외워야 하는 단원이 될 거예요. 우리 이 공식 절대로 까먹지 말고 꼭 외우기로 약속하고 이번 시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P라는 점이 있고 L이라는 직선이 있습니다. 그러면 L 위에는 점이 무수히 많을 거예요. 자, 어떤 점은 이 점, 어떤 점은 이 점, 어떤 거는 이거, 어떤 거는 이거. 수많은 점들이 있을 때 점 P에서 직선 L 위에 있는 이 점들에 대한 거리라는 것은 분명히 존재할 거예요. 어떻게 존재하느냐? 바로 이거와 이거를 이렇게 이었을 때 만들어지는 선분의 길이, 그리고 이 점 P와 이 점을 이은 선분의 길이, 이 점과 이 점을 이은 선분의 길이, 이 점과 이 점을 이은 선분의 길이라는 것이 존재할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에 A, B, C, D라는 각각의 점에 대해서 선분 피에이, 선분 피비, 선분 피씨, 선분 피디가 있을 때 어떤 게 제일 짧아 보이나요? 그치. 아마도 대부분 친구들이 피비 또는 피씨를 택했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둘 중엔 누가 더 짧을까? 아마 왠지 그림상 보니까 뭔가 피비가 좀 더 짧아 보이기는 해요. 자, 그렇다면 직선 L 위에 있는 수많은 점들 중에서 점 P와 B를 이은 선분 피비보다 길이가 더 짧은 선분이 존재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존재할 수 있습니다. 바로 우리는 어떤 걸 아느냐? 수선이라는 개념을 통해서 알고 있어요. 점 P에서 직선 L의 수직인 선분을 이렇게 그었을 때 우리가 얘를 수선이다 라고 하고, 이때 만나는 이 점을 우리가 수선의 발이다 라고 약속할게요. 그렇다면 이 점을 우리가 H라고 하면 H는 분명히 직선 L 위에 있는 점입니다. 자, 이때 우리 하나 약속을 해줄게요. 바로 이 선분 피에이치는 점 P에서 직선 L까지의 거리 중에서 가장 짧다라고 우리가 약속해 줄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때 선생님은 한 가지 약속할게요. 바로 이 피에이치, 점 P에서 직선 L까지에 이어지는 수많은 선분의 길이 중에서 가장 짧은 이 녀석, 선분 피에이치를 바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다 이렇게 얘기해 줄 거예요. 자, 얘가 만약에 오, 얘가 삼, 얘가 삼, 얘가 사, 얘가 오라고 한다면 점 P와 직선 L 사이의 거리는 그치, 피에이치의 길이인 삼이 된다. 이렇게 찾아내면 되는 겁니다. 어때요? 내용은 간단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얘네를 좌표 표면 위에다가 옮겨볼 거예요. X축과 Y축을 그려가지고 이와 같은 좌표 표면 위에다가 딱 옮겼을 때 P라는 점은 분명히 좌표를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P의 좌표를 엑스 원, 와이 원이다 이렇게 우리는 불러줄게요. 그렇다면 이 직선 L이라는 것도 분명히 어떠한 좌표 또는 방정식을 가질 거예요. 우리 모든 직선은 직선의 방정식을 갖는다고 했어요. 그 직선의 방정식의 형태는 일반적으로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이 된다라고 선생님과 우리 예전에 배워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이 점 P와 이 직선 L 사이의 거리, 즉 여기에 있는 선분 피에이치의 길이를 구해볼 거예요. 자, 그렇다면 지금 여기 이 H라는 점은 분명히 L 위에 있는 점이고 만약에 H의 좌표가 엑스 투, 와이 투라고 한다면 우리 피에이치의 길이 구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바로 엑스 투 빼기 엑스 원의 제곱 플러스 와이 투 빼기 와이 원의 제곱에다가 루트를 씌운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이용하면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우리에게는 자, 우리에게는 일반적으로 이 H라는 점의 좌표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자, 주어지지 않는다라는 말은 뭐냐? H는 분명히 직선 L 위에 있는데 여기에 있는 엑스 투, 와이 투라는 게 우리한테는 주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 점과 점 사이의 거리를 이용할 수 없는데 선생님 어떻게 구하나요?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거에 대한 계산 과정이 조금 복잡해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이번 거에 대해서는 공식을 여러분들 외우세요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우리 수업 시간에도 다뤄봤어요. 자, 점 P의 좌표가 엑스 원, 와이 원이고 직선 L의 방정식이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일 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D는 이제부터 우리가 다음과 같은 공식을 이용해서 구할 거예요. 자, 분수 표현이 될 텐데 분모는 무엇이 오느냐? X의 계수인 A의 제곱이랑 Y의 계수인 B의 제곱의 합에다가 루트를 씌운 게 분모로 올 거예요. 자, 그럼 분자는 뭐가 오느냐? 바로 여기 있는 엑스 원, 와이 원을 여기에 있는 직선의 방정식에다가 대입한 에이엑스 원 플러스 비와이 원 플러스 씨가 옵니다.
자, 그런데 거리라는 것은 음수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절대값까지 이렇게 한번 씌워줄 거예요. 바로 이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다라고 선생님은 구하는 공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한번 적용시켜 볼게요. 여기에 일 마이너스 이라는 점이 있고 직선이 삼 엑스 빼기 사 와이 빼기 오는 영이라고 적혀 있어요. 이때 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 라고 한다면 우리는 저기에 있는 공식을 그대로 적용하면 되는 겁니다. 자, 이 공식은 여러분들이 절대로 까먹어서는 안 되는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 다음으로 절대로 까먹어서는 안 되는 공식이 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거리 D는 분수 표현이 되는데 분모는 x의 계수 삼, 그치? 삼이 a 역할을 할 테니까 삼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인데 b는 y의 계수니까 아하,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 되고 여기에 루트를 씌울 거예요. 그 다음에 분자는 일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가 대입한 값을 쓰는 거니까 삼 곱하기 일 빼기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이 빼기 오가 되고 혹시 음수가 나올지 모르니까 여기에 절대값까지 씌워준다. 그러면 분모는 루트 이십오가 되고 분자는 삼 더하기 팔 빼기 오가 되니까 육이 될 거예요. 따라서 이 값은 오분의 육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겁니다. 내용이 많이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 교과서에 있는 문제 일 번도 우리 꼭 같이 풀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선생님이랑은 이번에 한 페이지 넘겨서 있는 문제 이 번을 볼 거예요. 어떤 거냐? 우리는 방금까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이와 같은 공식을 이용해서 구한다고 했는데 이 문제는 조금 달라요. 바로 무엇이냐? 평행한 두 직선 y는 삼 엑스 플러스 일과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사이의 거리를 구하래요. 선생님, 우리는 방금까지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인데 얘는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라 공식을 적용할 수가 없는데 어떻게 할까요? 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선생님이 이거에 대한 답을 보여줄게요. 자, 무엇이냐면 바로 이겁니다. 자, 여기에 좌표 평면이 이렇게 있다라고 할게요. y는 삼 엑스 플러스 일의 그래프는 y절편이 일인 그래프니까 이와 같이 그려진다라고 할게요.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그래프는 y절편이 마이너스 이니까 그래프가 이쯤 마이너스 이라고 하면 마이너스 이를 지나면서 서로 평행하니까 이와 같은 형태의 직선이 된다라고 한번 그려볼게요. 자, 두 직선은 지금 서로 평행하기 때문에 만나나요? 안 만나나요? 만나지 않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구할까? 바로 쌤이 알려줄게요. 자, y는 삼 엑스 플러스 일 위에다가 아무 점이나 한번 찍어볼게요. 이 빨간 점을 찍었을 때, 자, 우리 빨간 점에서 여기 아래에 있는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직선까지의 거리는 우리는 어떻게 구해요? 그치? 공식을 적용해도 되지만 기본적으로 선생님이 뭐라고 했었냐? 여기에 있는 점에서 아래에 있는 직선에 수선의 발을 내린다고 했어요. 이때 수선의 발이 잡히면 바로 여기에 있는 이만큼의 길이가 바로 점, 이 빨간 점과 직선 y는 삼 엑스 빼기 이 사이의 거리다라고 할 거예요. 자, 이번에는 y는 삼 엑스 플러스 일 직선에다가 다시 y는 삼 엑스 플러스 일 직선 위에다가 아무 점 찍어볼게요. 이 점 찍어볼게요. 자, 이 점에서 y는 삼 엑스 빼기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해라 하면 우리는 다시 수선의 발을 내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점점점점점점점점점 내려와서 수직으로 만나게 수선의 발을 그려주면 파란 점과 y는 삼 엑스 빼기 이라는 직선 사이의 거리는 바로 이만큼이 될 거라는 거 우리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때 선생님이 물어볼게요. 여러분들, 여기에 선생님이 그린 파란색 선분과 빨간색 선분의 길이는 서로 어떨까요? 맞았어요. 같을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느냐? 여기가 구십 도, 그리고 여기도 구십 도가 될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보라색 선분은 두 개, 보라색 직선은 둘이 평행하기 때문에 아하, 여기 있는 각도들도 모두 다 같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이거 무슨 사각형? 직사각형이다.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이 파란색 선분과 여기에 있는 빨간색 선분의 길이는 같을 거예요. 즉, 선생님이 해주고 싶은 말은 뭐냐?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방법은 바로 한 직선 위의 임의의 점, 아무 점이나 찍은 다음에 그 점에서 나머지 직선까지의 거리를 우리가 구하면 된다라는 얘기로 이어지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y는 삼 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직선 위에서 임의의 점을 택해 볼게요. 그런데 얘는 누가 봐도 y절편이 일이니까 y절편이 일이다. 이 말은 뭐냐?
영 콤마 일이 직선 위에 있는 점이라는 거예요. 가장 쉽게 찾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쌤이 영 콤마 일을 택했어요. 또는 x가 일일 때 y가 사니까 일 콤마 사를 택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럼 여기에서 y는 삼 엑스 빼기 이까지의 거리를 구해보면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방금 위에서 했던 저 공식을 활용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얘의 형태는 영 콤마 일에서 삼 엑스 빼기 y 빼기 이는 영까지의 거리니까 따라서 공식에 의하면 분수 표현이 되는데 분모는 루트 x의 계수인 삼의 제곱 더하기 y의 계수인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고 분자는 영 콤마 일을 여기 있는 방정식에 대입을 했을 때 마이너스 일 빼기 이, 그런데 음수가 나올 수 있으니까 절대값을 씌운다. 그러면 얘는 루트 십분의 삼, 따라서 십분의 삼 루트 십이다 라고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어때요? 이 문제 생각보다 크게 어렵지는 않았을 거라고 봅니다. 자, 다음 내용에서 선생님과 함께 우리 함께하기 내용을 같이 풀어볼게요.